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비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볼 것은요, 바로 제 작년에 친구가 선물해준 파우치입니다. 제가 이제 중학생이 돼서부터 생리를 하면서 파우치를 들고 다녔는데 지금 이 파우치로 생리대 파우치 쓰다가 이제 제가 또 중학교 2학년 되니까 화장품 같은 거 넣어가지고 다니려고 이렇게 준비해봤는데 막상 해보려니까 별로 없겠더라고요. 그래도 좀 많이 시청 바랄게요. 그리고 제가 로션을 너무 안 발랐는지 피부가 거칠어졌어요. 그리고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드름 같은 게 났습니다. 우선적으로 해볼 텐데요. 우선 먼저 빗. 이거는 엄마께서 다이소 갔다가 제가 사달라고 쫄랐었어요. 그래서 사주신 빗이 있고요. 넣겠습니다. 그리고 핸드크림인데 제가 이거를 거의 다 써서 바꿔서 넣을 예정입니다. 이건 바꿔 넣고 여기 보시면 밴드가 있어요. 밴드 몇 개 넣을 거고요. 몇 개 넣으려 했더니 안 보이네요. 밴드들이. 다 사라졌나봐요, 밴드들이. 이거 두 개 챙기고 이렇게 챙겨서 조그만 비닐을 갖고 올게요. 자, 이렇게 봉지를 갖고 왔는데 제가 너무 커서 잘라서 호치케스로 찝었어요. 나중에 이거 테이프로 한번 붙이도록 하겠고요. 우선 이걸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어주었고요. 이것도 다시 여기다 넣어줄게요. 아까 말했듯이 핸드크림인데 이게 느낌이 어떤지 보여드리자면 이런 느낌. 생크림같이 뿔이 올라오네요. 이쪽에다 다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갑자기 시작된 핸드크림 바르기였습니다. 제가 다음으로 챙길 것은 립밤인데요. 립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없어서 그냥 동생 거라도 넣어볼 건데 다른 애들을 보면 막 선크림 가지고 다니잖아요. 여자 파우치에 뭐가 들어가면 좋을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